슬픔은 제거해야 할 감정이 아니라 통과해야 치유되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슬픔을 빨리 없애려 하지만 사실 슬픔은 없앨 수 있는 감정이 아니라 건너야만 하는 감정이에요. 빅터 프랭클은 말했습니다. 고통은 의미를 찾는 순간 더 이상 고통이 아니다. 오늘은 슬픔을 건강하게 처리하는 세 가지 과정을 이야기해 볼게요. 첫째, 맞이하기. 감정을 거부하지 말고 그대로 맞는 용기. 많은 사람은 슬픔이 오면 난 괜찮아, 별일 아니야 라며 애써 외면합니다. 하지만 감정은 외면할수록 모양을 바꿔 더 크게 돌아옵니다. 지금 느끼는 감정을 판단 없이 있는 그대로 맞이하는 순간 슬픔은 적이 아니라 메시지가 됩니다. 아, 내가 지금 많이 힘들구나. 이 한 문장이 치유의 첫걸음이에요. 둘째, 흘려보내기. 감정은 붙잡을수록 무거워진다. 슬픔을 오래 붙들면 그 감정은 고통이 아니라 정체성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흘려보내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글로 적, 눈물로 비우, 산책하며 생각 흐르도록 두기. 감정은 억누르면 쌓이고 흘려보내면 순환됩니다. 흘려보내는 건 포기가 아니라 감정의 체온을 낮추는 과정이에요. 셋째, 의미 재구성하기. 슬픔으로 끝내지 않고 삶의 문장으로 바꾸기. 슬픔은 무의미할 때 가장 아프고 의미를 찾는 순간 비로소 힘이 됩니다. 왜 이 일이 나에게 왔는지, 이 감정이 무엇을 알려주려 하는지, 내 삶에 어떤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지 조용히 질문해보세요. 프랭클이 말했듯 우리는 사건을 선택할 수 없지만 그 사건의 의미는 우리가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슬픔은 멈춤이 아니라 맞이하기, 흘려보내기, 의미 재구성하기로 이어지는 하나의 치유 여정입니다. 이 과정을 통과하면 슬픔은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더 깊고 단단한 사람으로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숨을 틔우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 당신의 슬픔은 어떤 의미를 요구하고 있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감정 회복력을 부자로 만드는 첫걸음이 될 거예요.